말씀 제목 한번 따라합니다. 바른 교훈의 목적.
바른 교훈의 목적.
바른 교훈의 목적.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올바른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잘못된 교훈을 받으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되고, 또 그 잘못된 교훈을 우리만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에게 가르쳐 준다면 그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도 잘못된 길로 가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 올바른 교훈을 받고 또 올바른 그 말씀 안에 또 그 교훈 안에 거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디모데전서 말씀을 함께 나눌 건데요. 간단한 개요를 보면 첫 번째, 바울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쓴 목회서신입니다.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는 디모데와 디도에게 쓴 바울이 쓴 목회서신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 디모데전서는 어떤 서신입니까? 옥중서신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디모데 전후서는 로마 감옥에 있을 때 바울이 쓴 책이에요. 쓴 서신입니다. 네 개의 그 옥중서신이 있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골로 빌레몬.
그래서 이 옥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모습, 복음은 무엇으로도 가둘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옥중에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이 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감당하고 또 말씀을 전파하는 삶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 번째, 이 저자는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열세 개의 서신을 기록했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오늘 디모데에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쓴 바로 이 서신이 디모데 전후서라는 거예요. 네 번째, 이 배경은 어딥니까? 에베소 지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에베소 지역은 아시아 복음화의 전진 기지입니다. 특별히 에베소 지역의 아데미 우상의 본거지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바울이 왔을 때 아데미 숭배자들과 큰 소동을 벌인 곳이 또 에베소 지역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이 에베소, 이 디모데전후서의 주제는 뭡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린 목회자 디모데에게 목회 지침을 알려주고 있다.
어린 목회자 디모데에게 목회의 지침을 알려주고 있다.
이 목회 지침을 알려준다고 해서 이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자나 전도사님들, 목회자들만에게 필요한 말씀이기보다는 우리가 영혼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특별히 여기 계신 분들이 일대일 제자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면, 전도자라면, 양육자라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씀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이 영혼을 어떻게 섬겨야 될지, 또 우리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어떤 바른 교훈을 가르쳐야 되는지 그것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항상 이 서신서의 첫 부분은 인사말이에요. 특별히 오늘 이 일 절 이 절에 수신인이 누구고 발신인이 누군지, 편지를 쓴 사람은 누구고 편지를 받은 사람은 누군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수신인 누굽니까? 편지를 쓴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도였습니다. 사도의 가장 중요한 사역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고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라는 단어는 헬라어 아포스톨로스라고 합니다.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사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만난 사람을 사도라고 해요. 바울은 열두 제자 안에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사도로 칭함을 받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열두 사도가 아니다라고 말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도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사도된 자라고 자신의 사도권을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 디모데전서의 수신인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발신인 누가 받은 편지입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라고 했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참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바울이 디모데를 사랑하고 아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디모데도 바울을 잘 따르고 섬겼다라는 거예요. 우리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가 이런 관계가 되면 좋겠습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또 잘 따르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이 인사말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을지어다. 서신서 인사말에 꼭 등장하는 말이 바로 이 말이에요. 은혜와 평강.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필요한 것은 은혜죠.
우리가 오늘도 예배 드리지만, 또 제가 설교하지만, 또 우리가 전도할 때, 기도할 때, 말씀을 공부할 때, 큐티할 때, 무엇을 할 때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엇을 할 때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오늘 이 드리는 예배도 아무런 감격과 감동도 없고 깨달음도 없는 그런 예배를 드릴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 속에, 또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 속에, 우리가 하는 모든 그 신앙생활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여서 그 은혜로 충만하여 모든 것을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평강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필요한 거예요. 교회는 예배는 은혜로운데, 교회는 은혜로운데, 기도하면 은혜로운데, 사람들과의 평강이 깨지면, 평안이 깨지면, 화목하지 않으면 또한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교회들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예배는 은혜롭고 좋은데, 설교의 은혜는 받는데 사람들끼리 다투고 싸우고 분쟁하면서 서로 화평이 깨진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공동체 안에, 우리 삶 안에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 삶 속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또 이 공동체 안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바울이 에베소의 디모데에게 에베소에 머물라고 했어요. 그 머물라 한 이유가 나옵니다. 삼 절 사 절 같이 봅시다. 시작. 내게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로 갈 때 이 디모데를 권해서 에베소에 머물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뭡니까? 어떤 교훈을 가르치지 말기 위해서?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기 위해서. 이 시대의 다른 교훈은, 교훈은 거짓 진리였어요. 이단 사상이었습니다. 특별히 바울 시대, 예수님 시대, 바울 시대에 이 거짓 가르침 중에 영지주의가 있었어요. 영지주의는 계시와 현몽에 의한 특별한 지식, 영지라는 것은 특별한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특별한 지식을 소유할 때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주장했던 사람들이 영지주의자입니다. 이 영지주의자들의 특징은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이런 이원론을 말했어요. 두 번째 특징은 이 사람들은 육은 악하기 때문에 아주 극단적인 금욕주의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비적인 어떤 그런 신비성을 강조했어요. 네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성육신을 부인했던 사람들입니다.
또 이때 당시에 다른 교훈은 뭐였냐면 유대주의적 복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생각하는 복음을 그 당시 사람들에게 전하고 알리고 이방인들에게도 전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건 맞, 맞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이거는 유대주의적 복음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해보니까 바울은 여러분 철학과 헬라어 뭐 이런 모든 학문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참된 복음의 진리가 아닌 다른 이단 사상과 유대주의적 복음과 영지주의가 그 당시에 많이 전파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않기 위해서 디모데를 에베소에 두고 올바른 말씀과 올바른 진리를 가르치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도 이, 이 바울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복음인 것 같으면서도 또 참된 진리인 것 같으면서도 다른 복음과 다른 교훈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기복신앙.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 맞는 이야기이지만 예수 믿으면 복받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인본주의적인 신앙. 신앙생활은 하지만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도 거짓 교훈이고 다른 교훈입니다. 예를 들어 번영신앙. 예수를 믿으면 성장하고 성공하고 모든 것이 잘 된다라는 거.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예수를 믿었을 때 또 고난받는 삶, 모든 것이 잘 되기보다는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유주의 신앙, 어떤 사람의 이성과 생각을 뛰어넘는 거는 다 그거는 허구라고 말하고 설화라고 말하는 그런 자유주의 신앙. 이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거짓되고 다른 교훈을 버리고 참된 진리를 얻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에 디모데를 둔 이유는 이번에 보시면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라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 에베소 지역은, 이 디모데가 있었던 에베소 지역은 유대주의자들이, 유대인들이 굉장히 이곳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유대주의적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전했던 유대주의적 복음은 예를 들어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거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유대주의적 그 복음을 알고 있던 유대, 유대인들이 신화, 여러 가지 그런 신화를 꾸며냈대요. 신화는 꾸며낸 이야기죠. 우리나라 단군 신화, 그것도 사실은 아니잖아요. 허구와 우화, 가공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유대인, 유대주의자들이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끝없는 족보, 이 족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유대주의자들이 선민의식에 빠져서 가공된 이야기와 족보에 대한 꾸며낸 이야기를 좋아했대요. 여러분, 마태복음에 뭐 족보가 쭉 나오잖아요. 그게 유대인들의, 예수님 유대인들의 혈통에 의해서 난 자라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 족보 가운데 허황된 이야기를, 헛된 가공된 이야기를 심어주면서 자신들의 어떤 잘못된 유대주의적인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게 바로 유대주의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주로 전파했던 사람들이 거짓 교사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 디모데를 에베소에 둔 이유가 이런 거짓된 진리와 다른 교훈이 확산되지 않고 많은 이방인들 속에 그것이 스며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로 하여금 그곳에 있게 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어떤 교훈을 가르치려고요? 바른 교훈을 가르치려고 했던 겁니다. 바른 교훈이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이에요. 복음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바른 교훈은 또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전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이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보-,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올바로 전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다른 교훈이 스며들지 않게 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사람들이 몰두하지 않고 빠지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또 우리의 삶 속에 올바른 교훈이 선포되고 올바른 복음이 선포되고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가르쳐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세 번째, 우리 바른 교훈의 목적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바울은 올바른 교훈의 목적이 여기에 있고 올바른 교훈의 모습은 이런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교훈의 목적이 뭡니까? 첫 번째는 청결한 마음이에요. 깨끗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교훈을 우리가 배우고 받아들일 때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고 청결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합니다. 그래서 주의 계명은 완전하여 우리의 눈을 밝게 한다고 했죠. 반면 다른 교훈, 거짓된 교훈은 우리의 마음을 더럽고 혼탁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올바른 교훈을 배우고 또 받아들이는 사람들이라면 깨끗한 마음으로 항상 그 말씀에 비춰봐서 우리의 마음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올바른 교훈을 통해 청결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떤 양심입니까?
네. 선한 양심.
선한 양심을 갖게 돼요. 우리가 올바른 교훈을 받아들이고 가르치게 되면 선한 양심, 맑은 양심을 갖게 됩니다. 바른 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양심이 맑고 선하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바른 교훈의 세 번째 목적은 뭡니까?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라고 돼 있어요.
바른 교훈은 거짓이 없고 참된 믿음과 참된 사랑을 불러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우리가 바른 교훈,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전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걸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는지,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갖게 되는지, 거짓이 없는 믿음과 사랑을 갖게 되는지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바른 교훈을 분별하는 방법도 여기에 있습니다. 올바른 교훈이 선포되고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선포될 때 사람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우리와 사람들의 마음에 선한 양심을 갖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거짓 없는 믿음과 거짓 없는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올바른 교훈과 올바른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가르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반면에 바른 교훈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봅시다. 시작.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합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는 헛된 말에 빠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헛된 말에 빠져 올바른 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생각할 때 있지 않아요? 이단들을 보면서 왜 저 사람들은 이단에 저렇게 빠질까? 얼마나 헛된 말에 빠져 있는 겁니까? 바른 교훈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헛된 것에 빠지고 헛된 말에 빠지고 거기에 미혹이 되고 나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 망하고 여러 사람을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헛된 말에 빠지지 말고 올바른 교훈을 받고 올바른 교훈 안에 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바른 교훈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한다고 돼 있어요. 오늘 칠 절 말씀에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지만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되려고는 해요. 그러나 자기가 말하는 것에 확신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깨닫는 것에 대한 확신도 갖지 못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은 어떤 모습이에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모습 아닙니까? 자기도 알지 못하면서 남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아무나 선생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바른 교훈을 받지 못하면 나만 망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하고 또 그 잘못된 가르침 속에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바른 교훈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율법주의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율법은 선한 것이라고 했어요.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주의는 잘못된 것이죠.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이 예수, 이 바울 시대에 에베소 안에 유대주의자들이 율법을 지켜, 복음보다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받는다는 그런 잘못된 가르침을 전했어요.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을 때 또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전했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라고 전했어요. 잘못된 가르침이고 율법주의에 빠지게 되는 모습이죠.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율법주의에 빠져서는 안 돼요. 우리는 올바른 교훈과 올바른 복음을 알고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받아들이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올바른 진리 안에, 올바른 가르침 안에, 또 우리가 이 복음 전하는 자로서, 가르치는 자로서 올바른 교훈을 알고 올바른 복음을 깨닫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쳐서 그들이 헛된, 헛되고 허탄한 것에 빠지지 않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고 잘못된 거짓 진리에 빠지지 않기, 않기 위해서 올바른 복음을 알고 올바른 교훈을 알고 그것을 전하며 가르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다른 교훈을